잠시 후 두 시부터 개회식이 진행될 예정이오니 자리에 착석해 주시길 바랍니다. 모두 토론회를 시작하고자 하겠습니다. 오늘 토론회는 한국와이퍼 투쟁의 성과로 마련된 사회적 고용기금에 대한 의미를 되새기고 노동계뿐만 아니라 지역 시민사회단체와 안산시의 다양한 입장에서 살펴보며 그 활용 방안을 고민하자는 취지로 마련되었습니다. 한국와이퍼 분회가 지금까지 진행했던 이야기들을 영상과 더불어 조합원들의 공연으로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노동자를 무시하지 마. 뭉치면 당하지 못해. 일본 덴소 와이퍼의 박진원 청산 발표.
이러저러한 일이 다 되지 않으면 일본으로 찾아갈 겁니다.
뭉치면 당하지 못해.
어딜 나가라고 갈 데가 없는데 당신네는 여기 직장이 있지만 우리는 덴소가 우리를 자르겠다고 하잖아.
왜 남의 공장에 경찰 병력이 들어오는 겁니까?
구십 퍼센트 이상의 조합원들이 합의하는 방식으로 투쟁을 예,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모든 내용이 아, 그리고 투쟁의 과정이 투쟁의 결과가 가결되었음을 동지들 앞에 선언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았어요. 진짜 고생 많았어요. 진짜 고생 많았습니다. 진짜 고생 많았어요.
여기를 정말 정리하고 나의 일상을 찾아가야 되는 게 되게 두렵기도 하고 막막하기도 한 것 같긴 해요.
지금 보니까 나이가 좀 있으신데 저희 회사에서 일할 수 있겠습니까?
혹시 손 쥐었다 폈다 할 수 있나요?
이렇게요?
음, 알겠습니다. 정혜록 씨, 전에 무슨 일 하셨나요?
한국와이퍼에서 지게차 운전했습니다.
한국 와이퍼요? 그럼 데모를 많이 하셨겠네요.
산업 변화로 이루어진 해고로 인한 것에는 사회적 제도가 반드시 뒷받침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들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공장은 사라졌어도 여전히 우리는 이곳에 있고 또 뚜벅뚜벅 걸어가고 있습니다. 긴 투쟁의 순간순간 한국와이퍼 분회 조합원들이 외로운 투쟁을 이어가지 않도록 많은 분들이 함께 하셨습니다. 오늘도 많은 기대와 관심으로 토론회에 자리해 주셨는데요.
전방위적 사회 사회연대를 만들어내는데 커다란 또 하나의 좌표가 이 토론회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사회적 기금을 마련하기 위한 이 토론회가 성과가 있도록 저도 함께 노력하겠다는 약속 말씀드리고.
노동 존중 세상을 향한 우직한 걸음의 녹색정의당, 녹색정의당이 함께 하겠습니다.
더 큰 거는 우리 사회의 기업의 책임에 대해서 큰 어, 방향성을 하나 제시를 했다라는 것과 한국 와이퍼 투쟁의 사례들이 상당히 많은 어, 어, 귀감이 될 것이고 어, 지자체의 역할, 오늘 뭐 우리 그 과장, 우리 안산시 과장님이신가요? 또 오시고 어, 또 우리 의원님도 오시고 여러 이제 그 훌륭한 분들 많이 오셨는데요. 그, 이런 분들이 이런 연구를 좀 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건물도 하나 좀 져, 져 주어가지고 어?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이 돈을 어떻게 쓸 건가, 누가 쓸 건가, 어떻게 만들 건가라는 것이 가장 큰 고민이고, 어, 또다시 우리는 그것을 우리의 힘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다라는 고민으로 어, 이, 이 논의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안산 지역 나아가 한국 사회의 그 취약 노동자들의 음, 언덕이 되고 희망이 되는 좋은 토론회가 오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기금의 확장은 제가 보기에는 이 기금의 운용 초기에 있는 사회적 관심과 지원과 사업의 효용성을 지역에 납득시키는 어, 과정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굉장히 많은 분들이 와 계신데 그런 것들이 이 초반에 이 지속 가능성을 만드는 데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금속노조도 진짜 열심히 할 거고 이 초반에.
반오시아 공단에서는 사실은 고민을 해야 됩니다. 이런, 이런 고민을. 사회적 고용기금이라든가 사회적, 사회적 고용에 대한 어쨌든 그 방어막, 울타리막에 대한 고민을 해야 됩니다. 언제 떨어질지 몰라요.
안산시의 지원과 협력을 통한 기금 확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안산시 담당자분 저와 눈이 마주치셨는데요. <laughs> 네, 한국와이퍼 해고 노동자를 포함해가지고 안산 지역의 노동자 고용 안정을 지원하는 것은 사실 안산시 지방정부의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잖아요.
그리고 지역사회 다양한 정치인들 그리고 행정체계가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보다 더 뒷받침할 수 있을까, 이제 이런 노력들이 더 연구되고 발전되기를 예, 기대하고.
어, 그래서 한국와이퍼 노동자들의 어떤 고용 지원을 비롯해서 이제 다양한 사업들을 이제 펼쳐가는 것과 함께 어, 고용 취약 노동자들의 어떤 상담, 교육 혹은 이제 실업과 같은 취약한 환경에 놓였을 때 어, 최소한의 안전망 역할을 좀 함으로써 좀 명실상부한 노동공익재단으로 좀 자리매김할 수 있는 과정이 되지 않을까라고 좀 기대해 봅니다.
조례를 만들기 위한 우리 관계자들에 대한 토론, 간담회 뭐 이런 부분들을 이제 거치면서 이후에 입법 지원 팀들하고 검토해 봤을 때는 이렇게 크게 어렵지 않겠다라는 결론을 갖습니다. 노동이 존중되는 안산 사회를 만드는데 우리 시의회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산시 모델로 돼가, 돼서 활성화될 수 있도록 제가 있는 동안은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 끝까지 있는 것으로 우리 박태수 의원님, 안산시의 역할, 그리고 황세아 안산시 행정의 과장님의 책임 발언을 같이 하는 걸로 답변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laughs>